그럼 뭐 이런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런 질문부터 한번 해보죠. 왜 이렇게 우리는 슈퍼 히어로물에 열광하는가?
사실 인류는 제가 생각할 때는 계속 히어로물에 열광을 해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문학 역사에서 보편적으로 다루는 걸 보면은 영웅이 세 가지 어떤 단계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가장 이제 원시적인 단계가 신화적 단계.
신화적 단계.
예, 뭐 헤라클레스처럼 엄청난 역경을 겪거나 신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계속 괴물을 보내는데 그 괴물들을 다 물리쳤기 때문에 나도 영원히 살 자격이 주어졌다. 나도 별자리가 됐다. 나도 신의 반열에 올랐다. 이게 이제 고대 그리스 로마 신화나 고대 이집트 신화나 이런 데서 나오는 신화적 영웅이죠.
말하자면 불완전한 인간이 끊임없이 신이 되고자 했던 욕망.
그렇죠. 완벽해지고 싶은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구전들이 글로 써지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히어로물이라는 한 문학적 장르가 만들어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그 다음에 발전 단계는 서사적 히어로라는 게 있어요.
서사적 히어로.
예, 신화적 히어로 같은 경우에는 진짜 누군지 몰라요. 없었던 인간일 가능성이 높죠. 근데 서사적 히어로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 역사적 인물을 갖다가 우리가 막 꾸며가지고 영웅으로 만든 거죠. 그러니까 막 여러 도시국가들이 발전하기 시작하면서 끊임없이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줄 한 결정적인 사람에 대한 욕망이 이 영웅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말하자면 신에 향한 어떤 욕망이 아니라 현실에서의 어떤 초월적 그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오디세이나 일리아드 같은 서사시에 나오는 아킬레스라든지.
아킬레스.
아킬레스.
그 브래드 피트의 허벅지 봤어요?
안 보려고 노력을 했으나
그 트로이라는 영화 2시간이 넘는데 그 영화를 보고 나면 기억나는 그거밖에 없어요. <laughs> 브래드 피트의 허벅지.
그 트로이를 본 다음에 미국 여성들 사이에 난리가 났어요. 브래드 피트냐 에릭 바나냐.
아, 헥토르.
헥토르냐 아킬레스냐. 그러니까 아킬레스 같은 반항아적이고 젊은 에너지로 가득 찬 이런 영웅을 좋아하느냐, 아니면 헥토르처럼 나라와 가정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이런 영웅을 좋아하느냐.
결론은 허벅지.
결론은
결론은 허벅지. 허벅지가 허벅지 이만해. 이런 이야기를 했던 적도 있는데 우리가 이야기해야 될 것은 결국 하나하나의 영웅들의 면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가장 핵심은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영웅들이 필요한가? 혹은 영웅들은 필요 없는가? 이 부분이 이제 오늘의 그 핵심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 있어서 단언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건 영웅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